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종목 와이씨켐 가지고 왔고요. 오늘 많은 분들이 상장 이후 지루하게 흘러가던 와이씨켐이 갑작스레 상장 이후 역사적 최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오늘 어떻게 된 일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먼저 이야기를 드리자면, 지금 오늘에 대한 거래량이 역사적 신고가 도전의 첫 시발점일 수 있다는 점 미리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바로 뜸들이지 않고 어떤 이유로 와이씨켐이 상승했는지 이야기해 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에서 유리 반도체 기판에 대한 가속화가 진행되고 있고요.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로 유리 코팅제를 개발하여 이 부분에 대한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장 시장에서 주목받고 지수를 지지해주고 있고 세계적으로 중요도가 부각되고 있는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거기서 핵심이 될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유리 반도체의 핵심 부품이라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와이씨켐 오늘 상승이 이제 시작하는 상승의 시작점인 부분인 거고요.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 없이 내려온 이유에 대해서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만 사천 원 이하 구간에 매물대가 상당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대를 어떻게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대응 구간이 전부 달라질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요. 현 시점 제가 간단하게 미리 이야기 드리면 만 이천 원 이 구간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보시더라도 만 천이백 원 이 가격대를 이탈하게 되신다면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지만, 제가 생각할 땐 만 천이백 원까지는 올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만 이천 원 가격대에서 어떻게 지지를 받고 만 사천 원까지 쌓여있는 이 물량들을 어떻게 소화를 해 나가느냐에 따라서 대응 방향과 목표가 자체가 싸그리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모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지금 현 시점의 일 차적인 목표 가격 자체는 여기 보이시다시피 강한 저항이 있었던 만 육천 원 밑에서 우선은 정리를 하시는 게 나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차적인 목표가입니다. 일 차적인 목표가이고요. 앞으로 이 만 이천 원대에서 얼마나 많은 물량들을 매집하고 이 만 사천 원대 가격을 얼마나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해 주는지에 대한 게 앞으로의 핵심 관건이고요. 이때 거래량이 강하게 동반되면서 소화를 충분히 잘 해준다면 신고가 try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한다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고요. 앞으로 추가적으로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되는 종목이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만 이천 원대 지지를 받는 건 알겠는데 앞으로 얼마나 걸리고 이 일 차 목표가까지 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앞으로 신고가 try를 할 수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냐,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모두 다 빠짐없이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와이씨켐에 대해서 현재 세계 최초 유리 코팅제 개발을 하였고 앞으로 핵심이 될 유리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이기 때문에 이 재료에 대한 분석 모두 제가 다 정확하게 해두었고요. 증권가에서도 펀드 매니저들, 애널리스트들이 실제로 추정한 세력 매집 물량 추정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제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 시점에 대한 대응 전략도 제가 정확하게 목표가, 손절가, 왜 그렇게 설정을 해 두었는지까지 모두 상세하게 제가 다 분석을 해 두었고요. 아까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이 만약에 이 손절가들을 깨게 된다면, 지금 만 이천 원대를 깨게 된다면 이 가격까지 내려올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 이 사이 목표가를 어떻게 돌파하는지에 따라 목표가 자체가 달라지고 신고가 try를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각 시나리오별로 모두 정리해서 모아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것과 모른 채로 그냥 대응을 하시는 건 정말 큰 차이가 있겠죠. 지금 와이씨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대응 전략이 전혀 세워져 있지 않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번호로 문자 숫자 오 번과 함께 와이씨켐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해당 자료에 대해서 오십 페이지 분량에 가까운 상세한 자료들 모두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와이씨켐 홀딩하면서 보유기간이 충분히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와이씨켐 보유하면서 보유기간 동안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또 확실한 재료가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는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릴 텐데요. 오늘 제가 발송해드렸던 단타 종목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스윙 종목들에 대한 결과를 지금 제가 함께 직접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삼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그러면 오늘 단타 종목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 보시게 되시면 뿌리오라는 문자 발송 사이트이고요. 제가 실제로 지금 뿌리오 문자 사이트 들어와서 문자 발송 결과에 대해서 같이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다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시면 박영재라고 제 이름 적혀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개인 번호 단 하나가 등록이 되어 있으시죠. 문자 발송해드린 시간도 여덟 시 사십사 분으로 개장 전에 미리 제가 보내드렸고요. 백오십사 분 문자 발송해주신 분들 제가 한 분 빠짐없이 모두 체크해서 실패 없이 전부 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문자 받으신 분들이라면 매수하는데 전혀 어려움도 없으셨을 거고요. 오늘 세 종목 모두 기분 좋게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다들 수익이 잘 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발송해드린 종목은 씨젠과 에이치엘 테라퓨틱스 그리고 에이치엘 생명과학까지 오늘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종목 세 종목이 저희가 시가로 매수가 진행이 되었던 종목이죠. 시가 매수 이후 오늘 에이치엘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도달 시 제가 홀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오늘 상한가까지 진행이 돼 주었고요. 이렇게 지금 매수 진행된 종목들이 어떻게 오늘 매수가 되었고 매도가 되었는지 같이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 저희가 매수 종목이었던 씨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매수가는 제가 시가 매수로 이야기를 드렸고요. 손절가는 이만 삼천 원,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팔천 원까지 지켜보면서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 잔량은 전량, 목표가를 손절가로 잡고 추가 대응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매수한 이유에 대해서도 엠에스 글로벌 헬스케어 팀과 협업이 진행된 종목이고 저희가 스윙 종목으로 제가 알려드렸었지만 지금 금일, 오늘은 단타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스윙 종목 비중과는 별개로 대응할 수 있도록 한다고 이야기를 전부 다 드렸죠. 매수가 이후 오늘 목표가 그대로 다이렉트로 도달해 주면서 십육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지금 확인이 되실 겁니다. 십육 퍼센트 도달 이후 이만 팔천 원 목표가로 잡고 추가 대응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대 수익은 여기 확인하실 수 있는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 게 직접 눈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요. 단타는 이렇게 진행을 해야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인 에이치엘 테라퓨틱스, 오늘 기분 좋게 상한가까지 도달하면서 전량 홀딩 하고 있는 수익이 극대화된 종목인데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확인을 해볼 텐데요. 보시게 되신다면 매수가, 시가 매수를 진행하였고요. 금일 목표가 상한가 도달 시 홀딩이라고 이야기 드리면서 손절가는 오천오백 원으로 조금 낮게 잡아드렸는데 만약에 상한가 도달하지 못할 경우에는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열 시 삼십 분까지 확인 이후 매도로 대응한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다행히 열 시 삼십 분 전에 오전장 중에 상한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추가로 홀딩 유지하면서 지금 수익이 극대화가 되고 있는 종목이고 내일까지 대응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신다면 갭을 상당히, 상당히 크게 띄우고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신 분들 약 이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으로 보유하고 계실 텐데요. 요 종목에 대해선 제가 내일 문자 발송해 드릴 때 해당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함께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도 제가 추가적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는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야기 드려야 될 생명과학, 에이치엘비엘 생명과학도 확인해 보시게 되신다면 시가 매수 이후의 목표가는 만 사천오백 원까지 제가 잡아드렸고요. 손절가가 만 이천 원, 다행히 오늘도 만 이천 원 손절가 깨지 않고 그대로 수익까지 목표가에 도달해준 모습 확인되시죠. 이렇게 제가 목표가 도달하면 마찬가지로 해당 종목도 오십 퍼센트는 매도하고 나머지 잔량은 만 사천오백 원 목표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하시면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 수익을 보시게 되신다면 시가 매수 이후에 손절가 당연히 깨지지 않았고요. 목표가인 만 사천오백 원 도달 이후에는 여러 번 깨진 모습이 보여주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은 없었지만 현재 십팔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늘 단타 종목만 보더라도 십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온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타는 이렇게 매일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야 되고요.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지금 매매하는 데 있어서 단타에 대해서 특히 좀 힘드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저한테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꼼꼼히 체크해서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꼭 문자 받아보시고 놓치지 않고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수익률 자체가 달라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매매하고 있는 스윙 보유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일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십이월 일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백이십오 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이만 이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이만 이천 원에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육천육백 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세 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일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칠천이백, 칠천오백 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이만 이천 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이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사만 삼백 원까지, 사만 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십이월 이십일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만 사천오백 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이만 삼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 매도, 오십 퍼센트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여덟 시 사십칠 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일월 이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만 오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삼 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삼만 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일 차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백 퍼센트 가까이 구십이 퍼센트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삼만 원 도달 이후에는 삼만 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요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백 퍼센트 넘어가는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